너무 졸려서 못 일어나겠어.
아, 여기가 지금 저희가 묵고 있는 숙소. 밥 먹으면서 가려고.
배가 너무 고프신 것 같아요. 배 너무 고파.
오빠는 지금 편집하다 내려서
영상 하나 올라갔어요.
네.
초보자는 어?
레디 액션.
<laughs> 자, 보시면 저렇게 영상
야, 말씀 나와.
초보자들은 찍어요. 예쁜 거 찍어갖고 찍고 있죠. 네, 저렇게 또 찍고 있는데 편집할 때 죽어요. 그냥 저처럼 빨리빨리 올리는 게 최고예요. 물론 뭐 여러분들 시네마틱 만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는데, 저는 이번에 여행 정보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거니까 오늘 이제 제대로 된 첫째 날 일정 시작이 됩니다. <laughs> 백날 찍어봐라 아주 그냥.
<laughs> 백날 찍어야죠, 무슨 소리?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제가 나 자꾸 시켜. 뭐 하라고 뭐 하라고.
내가 계속 무시할 거야. 엄청난 촬영을 하는데? 너 이러다 콜라보로 이제 영입한다 이제.
저요? 아니, 실력이 돼야지.
장비가 일단 이게 최고라니까. 이게 그냥 이제 스위치 80 최고야.
바로 생각해야 돼.
예?
질 커피야.
위즐커피.
아니 왜?
어떻게 나올지 영상으로 다 예측이 된다, 예측이 돼. <laughs> 자, 어저께는 제가 이거 너무 어두워서 못 보여드렸는데 저희 호텔의 전경은 지금 이렇게 생겼어요. 응? 노출 오바다. 다시 라운지라고.
내거 명함
정말 좋죠?
다섯?
편안함을 위한 당신의 선택. 자, 우리 영상 초보자. 여기가 카페도 많고.
베트남은 상반권으로 굉장히 많이 형성돼 있어요.
아.
그래서 시장이나 이런 것들이 크게 발전하지가 않았어요.
자, 지금 MOVV를 불러갖고 저희는 이제 밥 먹으러 이동을 하고 있는데, 또 여러분 되게 좋죠? 차가 엄청나게 커요. 차가 이런 차를 하루를 그냥 저희와 함께 투어를 다니는 거죠. 보통 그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타보시면 알겠지만 갔다가 멈췄다가 또 새로 불러야 되고 그런 부분들이 불편하고 또 영어로 돼 있어가지고 영어 모르시는 분들은 쓰기가 애매할 텐데, 요거는 한글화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보고 누르시면은 바로바로 이런 서비스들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밥 먹으러 갑시다. 여기가 이제 콩가이 껌빵 껌먼 땀면. 자, 가정식 밥을 한번 또 먹으려고 왔어요. 날씨가 습하고 비가 와서 그런지 도시가 전체적으로 되게 맑은 느낌이 좀 나요. 그때도 찍어야 되는 거야.
아.
2에서 3배.
한국말로도 돼 있어?
그러니까 75,000원이 아니라 75,000 동입니다, 여러분. 여기 그림.
기념사진. 이거는 아무데도 안 올리니까 모여주세요. 약간 카메라계 에르메스. 제가 몸으로 움직여가면서 찍는 거죠. 근데
우리가
생선 조림입니다. 차, 소수예요.
대표님 계란 후라이 그 오믈렛 아.
두 개 시켰어요. 차 요 앞에 있는 거, 우리가 있는 위치와 차 있는 위치 정확해요. 제가 지금 봤는데.
좋네요.
아유, 흔들렸어. CF다 생각하고.
아, 여기 자꾸 시켜. 애 밥 좀 먹여. 어? <laughs> 또 하란다고 또 해요. <laughs> 옛날에 먹던 껌숭과 맛이 비슷한데요? 껌숭.
아, 이걸 두 개 시켰는데 얘네들 이걸 두 개 가져왔네.
계란도 왜 이렇게 맛있어요? 근데 맛있는데요?
아, 진짜요? 베트남으로 오십시오. 그럼 제가 맨날 해드릴게요. 나 안 먹어.
어우. 아, 이거는 치킨, 아, 새우 스프, <laughs> 새우 스프. 토마토와 파인애플, 정말 이 과일들이 들어가 있고 여기 이제 각종 나물들이 들어가 있는데 맛이 너무 좋아요.
지금
자, 이거 먹는데,
유튜브를 많이 보시구나. 아, 제가 못 봐가지고.
이렇게 많이 먹었는데 한국 돈으로 52,000원?
어? 자, 또 이렇게 불렀더니 바로 또 왔네요. 진짜 MOVV 이거 지금 쓰고 있지만,
전화기 찾으러 갔어, 지금 전화기가 저 pow pow 80의 전화기가 지금 저한테 있어요.
자, 지금 전화기를 여기 있죠.
찾으러 3층까지 뛰어 올라갔거든요.
<laughs> 자, 과연 오면은 욕을 할지, 과연 다행이라고 생각할지 놀리는 거죠.
과연.
여행 와서 이런 말 아니겠습니까?
<laughs>
아유,
그냥 전화기를 왜 놓고 다니나, 사람이.
심부름 카메라는 안 갖고 다니면서 전화기도 두고 다니는데
아, 맞아. 여기서 그렇게 실컷 찍어놓고 <laughs> 밖에서.
왜?
어디다 뒀는데?
어디다 뒀는데?
가방 좀 보게.
표정이 되게 어두워.
아니 왜 갔더니 나오게 만들어? 주세요.
운동도 하기 좋겠다.
주세요. 아, 다리가 2mm 더 굵어졌어요. 이 정도로 열정적입니다, 제가.
카메라는 들고 다니면서 핸드폰을 들고 다니고.
그렇죠? 곧 아이폰 11 프로 맥스로 바꿀 거거든요. 버려도 돼요.
<laughs>
아, 저기 뭐. 아, 잊어먹는 줄 알았잖아.
카메라 아마 껐으면은 욕했을 거야.
아, 맞아.
<laughs> 자, 지금 또 이렇게 MOVV를 탔더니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지금은 이제 커피를 먹으러 갈 거예요. 왜냐면은 오늘 밖에 날씨가 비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서 하늘 찍어봤자 아무런 그림이 안 나와요. 커피 투어를 할 건데요. 그 영화 버킷리스트에서 나왔던 그 커피를 먹으러 간다고 해요. 죽기 전에 먹어야 할 커피인데 먹고 죽을.
폴란드 비오네 지금.
아, 비 오네.
와, 저기만 비 오는 거야?
저기 갔으면 우리 비 쫄딱 맞고.
진짜 웃긴다. 비가 저기만 와. <laughs> 구름이 <laughs> 저기에만 있어. 자, 오늘은 구름이 여러분 보시면 하늘이 회색빛이고,
우리 근데 갈 때까지 이러면 어떡하지?
그럼 갈 때까지 커피만 마셔야지. <laughs> 자, 여기가 커피가 엄청나게 유명한 칼디 커피.
이런 거 좋아. 칼디 커피는 세계 야생동 기금 협회를
마셔줘야지 이런 거. 칼디 커피는
폭포가 흐르고 있어요. 커피 냄새, 커피 냄새.
와, 와, 냄새가 확, 확 오는데?
되게 좋다. 커피 냄새 좋다.
네, 위즐커피는 드셔보셨어요?
네?
위즐커피, 동물 똥커피.
네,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표현이 있어. 자, 이게 그 유명한 동물이 먹은, 족제비가 먹은 똥 커피죠? 똥커피.
Do I make you wanna run? Run away with me. Do I really make you feel like you don't need anyone?
대표님한테
Do I make you wanna run?
같이 가서 이 사용하는 하면
Just be wild and free. Do I really make you feel like you don't need anyone else?
카메라 울렁. 얼굴도 안 찍.
Like you don't need anyone else.
아니야, 가만 안 찍어. 저 하면 안 돼. 이렇게 하세요.
'Cause all I need is you.
아, 움직이면 안 돼요? 에스프레소 내려야 되는데.
저희가 알아서 찍을.
The way you play with your hair, now you always wear denim.
Yeah, everything about you is the reason
이게 커피 지방이라고 하는데 잔을 흔들면 요게 이제 크림 라인이 타원을 여기 딱 벽을 감싸고 내려와요. 요게 이제 우리가 항암 효과가 좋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드라마 보다가 암 걸릴 것 같을 때 이런 거 커피 한번 먹어주시면 암에 아주 효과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마셔볼게요. 맛있다. 촌놈 에스프레소 맛을 이제서야 깨달았네요. 진짜 맛있는데요? <laughs> 촌놈.
밤에 죽기 전에 봐야 되는 게 완전 일반 커피랑 새로운 맛이잖아요. 네.
Oh, won't you run away with me?
커피를 녹여야 되기 때문에 계면활성제가 이거는 깔끔하게 잡아주기 때문에.
Oh, won't you run away with
아, 조리뽕 아까
이거는 진짜 한국 돌아가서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이거는 베트남 특유의 커피에서만 약간 느낄 수 있는, 그냥 우리나라 커피에 약간 연유 탔다고 그냥 느낄 수 있는 그런 맛은 아니에요. 이렇게 베트남만의 그 커피만의 약간 그 특유의 그 향과 약간 맛이 있는데 맛있어.
맛있죠?
맛있어.
커피하면 kaldi 커피. 나트랑 from the here you experience this coffee. 건강에 좋은 맛.
생각하고 있던 커피랑 완전 다른 차원이라서. 예. 커피가 아니고 뭐 다른 거라고 해도 그냥 그렇구나 할 것.
코코넛 커피인데요. 콩카페 코코넛 커피는 스무디 형식이지만 저희는 커피 형식으로 만들었거든요.
코코넛 향이 확 나요.
뻥치지 말고 바로 이게 바로 이게 뻥치지 말고. 조리뽕에 또 뭐.
아니요, 그 조리퐁 맛이 완전 틀려요. 이거는 그렇죠.
바다 코코넛.
<laughs> 바다 코코넛을 녹여서 네, 퍼먹는 맛인데, 오, 이거 되게 특이하다. 그 어디지? 다른 데서 그거 먹어봤거든요. 코코넛 음료를 먹어봤는데 그거랑은 또 틀려요. 커피가 섞여 있어가지고.
뭐가 셋 중에서 뭐가 제일 맛있어?
저는 약간 이거예요. One pick.
이거?
어린이 입맛.
어린이 입맛?
네.
One pick.
스팸 좋아하시죠?
사진, 동영상.
사진.
자, 우리 또 어제 허세극장.
막 반짝반짝한데 뭐가 돌아가기 누른데?
야, 카메라 진짜 잘 나온다.
저장 완료됐는데?
저장 완료됐어?
하나 더?
응. 뒤로 가기 뒤로 가기.
라이카.
아, 오케이.
아니, 경제법칙 이름이 갑자기 라스타.
아, 라비카라 그랬어요. 라비카.
라이카요. 라이카.
경쟁 업체 이름이 라비카예요.
이건 진짜 완전 진짜 코코넛에다가 진짜 커피 살짝 탄 약간 그런 느낌인데 진짜 어린이 맛이긴 하다. 약간 캐러멜 향 같기도 하고 코코넛인데 코코넛이 지금 계속 맴돌거든요, 여기 지금. 나는 근데 세 개 중에 고르라면 아, 에스프레소도 진짜 맛있었는데 나 아까 그 연유 되게
쓰어다. 쓰어다, 카페 쓰어다.
저는 늘 커피는 빽다방만 먹거든요. 오늘부터 kaldi 커피, 코코넛 kaldi 커피.
형 잠시만 드세요.
소주 먹을 때 <laughs> 습관은 무서운 거죠.
그렇죠. 거짓말하지 말고 지금 빨리 얘기하셔야 돼요.
코코넛 알맹이가 입에 들어와서 깨졌는데 그 속에 있는 게 다 커피야.
표현력이 좋네요.
코코넛 알맹이는 없는데.
아, 코코넛 열매.
표현을. 예.
코코넛 열매.
커피가 덜 섞였나 나 지금 속으로.
코코넛 열매가 원래 깨면은 그 코코넛 음료수가 있는데 그게 그냥 커피로 가득 찬 느낌이랄까요?
그건
약간, 맞아 맞아. 아직도 여기 코코넛이 맴돌아.
나 지금 여기 그 야자수 열릴 것 같아.
야자수 열릴 것 같아. <laughs> 코에서.
여행객들보다 대만이나 중국, 뭐 홍콩 이런 데서 굉장히 이제 많이 오시고요. 그리고 다른 지역들은 이제 한국 관광객들도 굉장히 많이 오시고 하세요, 지금.
그래서 좀 지나니까
야, 좋다.
뭐 원래 타던 대로
昨天晚上
당신도 한잔합시다. 밤을 잊는 남자에게 kaldi 커피.
사랑과 정열을 그대에게.
사랑과 정열을 그대에게.
5시 2시간 더.
찍어 먹어.
픽업 위치. 그리고
역시 MOVV가 짱이네요. <laughs> 아, rainforest. 비가 오는 것 같은 나무들이 여기 있고요. 또 포레스트. 자, 여기가 이제 또 hot place인데 커피는 맛이 없다고 하지만 공간이 또 여기 또 인스타에 사진 올리기 좋다는 그런 데라고 하네요.
공간이 기가 막히네요. 전혀 한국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커피숍 분위기인데,
거기가 이제
네.
아이고, 날씨가 그렇게 덥지가 않아가지고 뭐 좋네요. 오토바이가 호치민에 비하니까 그렇게 많지도 않고요. 재밌는 사실은 여기 이글루 하시는 분인데 Hello 이글루, Hello 우키도 아니고 Hello 이글루, 여기 망할 것 같대요. 네. 자, 이곳은 이제 연유 커피를 먹는,
여기 한 5년 사니까 여기 와가지고 얼굴도 진짜 하얘. 이게 스트레스나 압박감이나 이런 것들이 남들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저 굉장히 많이 가.
자국이 남으니까.
막 이런 스타일이야. 그리고 나서 다음날 뻗고 되게 맛있어. 그런
그게 사이즈마다 있거든요. 해외 쿨링이라고 여기 두피에 그냥 칙칙칙칙 하면은 머리 쿨링 되면서 이렇게 모자 많이 쓰고 다니시는 분들은 좀 많이 필요해요. 왜냐면은 그러니까 열이 계속 여기 안에 머물고 있잖아요.
그 색감이 미치는 건
장난 아니지.
먹고 있잖아요.
헤어랑
자, 여기는 빈마트라고 하는데요. 빈마트, 나름대로 꽤 큰 빈그룹에서 운영하는 빈마트인데 삼성과 같은 그런 느낌이래요. 그러니까 뭐 홈플러스가 됐거나 뭐 그런 마트죠.
오빠!
촬영하세요. 예.
이런 커피도 맛있긴 할 거예요. 파우파우는 편의점 시네마틱을 하죠.
이거 뭐야? 그거 그냥 갖고 가져가. 안 가져와.
입을 떠들고 있어요. 뭔가 맛있겠을 것 같아요.
음료수 싸네요. 깎아놓은 거.
을 싫어하는
이거 맛있는데.
아니야, 이거보다
과일이 사과가 진짜 귀엽게 생겼죠, 여러분.
요게
다리 길게 나오는 거.
오,
좀
렌즈가 약간 찍는 사람이 살짝 해서 렌즈가 약간 배꼽 정도로 이렇게 오게 해서
아, 튜토리얼을 유튜브에 올려주세요.
아, 그러니까요.
너무 너무 근데 이거 많이 많은 거라.
저 같은 애들이
제가 옛날에 사진 찍을 때 이렇게 찍은 정도 보여요.
자, 얼마나 나올까요?
모르겠어.
대략 2만원?
2만 원?
자. 똑같. 12,000 18 395.
12,000?
자, 삥삥 끼고 있죠? 우리가 너무 예상을 너무 낮게 했어.
62,000원 나왔네. 63,000원.
아, 62,000원 정도예요? 생각보다 어떻게 많이 나온 것 같아?
생각보다 많이 나왔어.
4만원 예상했지.
4만 원? 아, 25,000원에서 4만? 4만 원 사이 약간 이렇게 예상했는데, 과일이 좀, 아, 과일은 싼 것 같고 약간 음료수나 다른
4만
헤어팩이 비쌌던 거 아닙니까?
뭐?
헤어팩은 그렇게 안 비쌌어.
두리안이 제일 비싸다 이놈아. <laughs> 자, 밤이 되었네요. 이제 또 가서 편집해야 되는데 이번 여행은 편집을 바로바로 하면서 안 밀리게. 진짜 이곳의 대중교통은 여러분들 이 정도면 지금 차가 많이 없는 건데 호치민 가면 장난 아닙니다.
비가 와.
비 오네 또 갑자기.
비와 이제 밤 되면 비 온다 그랬잖아, 내가.
아,
밤하고 아침에 비 오고 낮에 비 안 오고.
우리 진짜 다행이다 오늘.
오!
네.
나 지금 오늘 바람 맞았어.
바람 맞았어?
바람 맞았어.
아유,
베트남에서 바람 맞았어. <laughs> 바람을 엄청 맞고 있어.
아유, 바람이나 맞고. <laughs> 왔어요. 정말 좋네요. MOVV. 바로 바꿔도 될 것 같네요. 우후.
쏟아지고.
그리고 포스팅을 하게 되면은 다른 여행자분들이 우리의 정보나 이런 것들을 보고 또 그분들이 저희의 발자취를 따라서 여행을 다닐 수가 있죠.
Này là trung tâm Nha Trang nè. Nhớ nhắc
그러니까 내가 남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것도 맞지만 남들이 저희의 발자취를 따라오는 것들, 그런 것도 신나게 move죠.
mai đi xe gì?
I like the move move. 아유, 다행이다.
안 깨졌어?
어. 길 건너 친구들 할 시간. 자. <laughs>
위험해. 중요한 건 횡단보도가 없어.
없어.
횡단보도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정말 개구리 그 신호등 게임. 아이고.